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기입니다. 오늘도 주는 대로 한번 해볼게요. 백발백중은 지금 템이 에이피 쪽으로 가는 게 좋아서 별론 것 같아요. 전리품은 제가 운이 없어서 뜯을 자신이 없네요. 오, 재활용 쓰레기통은 괜찮네요. 재쓰가 템을 아무렇게나 만들어도 부담이 없고 나중에 덱전환도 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받은 아이템은 바로 분해해줘요. 레벨업하고 딜러인 마법사랑 탱커인 난동꾼으로 조합을 짜줄게요. 아이템은 현재 조합에 어울리는 아이템을 만들면 돼요. 지금은 마법사가 많이 나왔으니까 에이피템을 만들어줬어요. 재쓰의 장점은 빌드업을 할 때 조합에 어울리는 아이템을 부담없이 만들 수 있다는 거에 있죠. 그리고 단점은 나중에 아이템을 분해해서 다시 조합할 때 뇌정지가 올 수 있다는 거예요. 뇌정지가 안 오게 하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미리 어떻게 아이템을 만들지 생각을 해 놓는 거죠. 미리미리 생각을 해서 뇌정지를 줄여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빌드업에 썼던 아이템을 그대로 쓰는 거예요. 빌드업에 썼던 아이템을 그대로 쓰면 뇌정지가 훨씬 덜 오겠죠. 근데 미리미리 생각을 해도 실제로 해보면은 뇌정지가 엄청 자주 와요. 그래서 재쓰를 활용할 때는 당황하지 않고 천천히 하나씩 바꿔주는 게 중요해요. 한 번에 막 바꾸려고 하지 말고 하나씩 천천히 바꾸는 거죠. 아이템은 무난한 방템을 가져와도 되고 에이피 빌드업을 하니까 에이피템을 가져와도 돼요. 연우는 지금 정손을 만들 수 있고 나중에는 분해해서 블루로 만들 수도 있어서 가져왔어요. 오리아나가 이성이 됐으니까 말자템을 오리아나한테 넘겨줄게요. 그리고 연패를 하고 있으니까 레벨업은 굳이 하지 않을게요. 이 상태로 빌드업이 되면 벨코즈나 럭스덱을 하는 게 좋겠죠. 근데 재쓰기 때문에 언제든지 다른 덱을 할 수도 있다는 걸 생각해야 돼요. 오, 그웬! 이런 식으로 사 코스트가 떴을 때 아이템이 안 맞아서 못 쓰는 경우가 있잖아요. 재쓰가 이런 부분을 해결할 수 있죠. 물론 그웬은 복원과 정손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예시와는 좀 맞지는 않아요. 그리고 그웬이 나왔기 때문에 그웬 쪽으로도 갈 수 있다는 거를 생각하면 좋아요.
오, 마나샘! 마나샘 너무 좋죠? 지금 마법사 빌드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좋은 증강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되면 다른 조합을 생각할 것도 없이 벨코즈나 럭스 쪽으로 가면 되겠죠? 레벨업하고 사 마법사 올려줄게요. 이제 벨코즈랑 럭스만 생각하면 되는데 개인적으로 벨코즈는 좀 안 좋은 것 같아서 저는 럭스를 한번 노려볼게요. 물론 벨코즈가 중간에 엄청 잘 나오면은 벨코즈를 해도 돼요. 수맹도 바로 만들어줄게요. 아이템은 이제 막각이 없으니까 이온 충격기 재료를 먹으면 좋아요. 다 팔려서 그냥 연운 먹을게요. 소나 대신에 티모 넣어서 책략가 받아줄게요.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럭스한테 블루랑 복원을 주고 딜템을 하나 더 주거나 데마시아 찬템을 받는 게 좋아요. 그리고 방템 같은 경우에는 자르반한테 이온 충격기랑 수맹을 주고 방템을 하나 더 주거나 데마시아 찬템을 받아주면 돼요. 레벨업 할게요. 오, 고서 너무 좋죠? 마법사 할 때 상징 하나 있으면 너무 좋아서 좋네요. 바로 까지는 않고 시너지를 추가해주고 다음 턴에 깔게요. 어차피 졌으니까 전턴에. 그리고 또 좋은 게 재쓰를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 마법사 상징이 안 나와도 뒤집개 상징이 나오면은 분해해서 뒤집개를 만들 수 있어요. 마법사 상징을 만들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뜻이죠. 찬유물 나쁘지 않죠? 어? 고기보? 이건 무조건 고기보죠? 왜냐하면 재쓰니까요. 오케이, 마법사. 어, 이건 녹서스 집으면 되죠? 어, 이것도 녹서스 집을게요. 이러면 녹서스 상징은 분해하면 되겠죠? 근데 마법사 상징이 한 개만 있으면 충분해서 이거는 왕관을 만들게요. 상징은 카사딘 줄게요. 그리고 이제 돈을 써서 이성작을 해줘야 돼요. 지금 체력이랑 돈이 애매해서 여기서 덱강화를 하고 가야 돼요. 소나이성, 자르반 나왔고 자르반한테 템 옮겨줄게요. 상징 주고 수맹 줄게요. 벨트가 많아서 워모그도 하나 줄게요. 마법사가 안 나와서 육법사를 못했는데 이거는 계속 찾아줘야 돼요. 지금부터 강해질 때까지는 계속 돈을 써줘야 돼요.
돈 써줄게요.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어, 뭐야? 아, 타곤 고서가 하나 더 나왔네요. 오, 럭스 나왔네요. 럭스 써줄게요. 에코도 빼줄게요. 지금 타릭이 없거든요. 조금만 더 써서 타릭 좀 찾을게요. 오, 럭스 패요. 아, 타릭 넘겼다. 오케이, 찾았고. 타릭이 있어야지 팔법사를 할 수 있어서 찾아줬어요. 오케이, 벨코즈 이성까지 만들 수 있는 거 데마시아 분해해주고 마법사 만들게요. 이러면 팔법사 완성. 오케이, 팔법사는 다르지. 아이템은 이온 충격기 만들 지팡이 가져오면 돼요. 오, 아리까지? 이온 충격기 만들어주고 오리아나 팔고 아이템 다시 만들어줄게요. 아이템은 원래 럭스한테 주는 게 맞는데 밸런스가 망가져 있기 때문에 아리한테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필요없는 아이템 재조합기 쓸게요. 오, 럭스 이성 좋아요. 럭스한테 쇼진 줄게요. 원래는 타릭 이성 찾으려고 돌렸는데 럭스가 이성이 붙어가지고 그만 돌리고 이제 팔 레벨 갈게요. 팔법사니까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템은 원래 럭스한테 주는 게 맞는데 아리가 너무 좋아서 럭스가 이성이더라도 아리한테 주는 게 더 좋아요. 근데 여러분, 이 사실을 아시나요? 고서를 네 개를 깠는데 마법사 상징이 단 하나만 나왔다는 사실을. 이번 판은 재쓰를 안 먹었으면 그대로 팔 등을 박았을 것 같아요. 재쓰 먹기를 진짜 잘했다. 방파 아리한테 줄게요. 레벨업하고 쉔 넣어줄게요. 그리고 도장 스웨인 주고 용발을 쉔한테 줄게요. 이제 여기서 이성작을 하느냐 아니면 구 레벨을 가느냐를 선택할 수 있어요. 약하면 이성작을 하는 게 맞는데 방금 싸우는 걸 보니까 이성작 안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지켜볼게요.
세네요. 이러면 구 레벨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러면 구 레벨 가고 카르마 넣어준 다음에 이성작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중간에 지면은 바로 돈을 써야 돼요. 아니 겁나 세! 아이템은 이제 럭스템을 가져오면 되는데 우리가 제스잖아요? 제스니까 생각을 해야 돼요. 지금 럭스한테 줄 템이 없어요. 그러면 미래에 럭스한테 줄 거를 생각을 해야 돼요. 저는 럭스한테 복원을 주고 싶기 때문에 장갑 아이템을 가져올 거예요. 방파자 가져올게요.
내가 필토버 최고야.
방파자 분해하고 장갑은 복원을 위해 남겨두고 남은 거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으면 만들어주면 돼요. 즈롯 만들어줄게요. 재쓰를 사용하면 항상 이렇게 아이템을 분해해서 생각을 해야 돼요. 특히나 상징이 나왔을 때 상징을 분해할 수 있으면 왕관을 만들 수도 있고 내가 원하는 상징을 만들 수도 있으니까요. 좋아요. 쉔페어 사줄게요. 아니 에코 뭐야? 이거 왜 딜이 안 들어가? 아 이거 에코 죽였으면 이긴 건데. 아 아깝네. 연승이 끊기긴 했는데 이 정도면 충분히 구 레벨 갈 수 있죠. 아이템은 지팡이 있는 아이템 분해해서 복원을 만들려 했는데 복원이 그냥 나왔네요. 복원 줄게요. 레벨업 할게요. 카르마 넣어주고 돈 쓸게요. 어, 쉔이성 좋아요. 이제 남은 애들 이성작만 해주면 끝이에요. 오, 자르반이성 좋아요. 이제 일 대일 남았거든요. 상대가 비에고 에코덱이라서 딜러가 안 죽는 게 중요해요. 자, 배치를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럭스랑 아래 중에 한 명만 살아도 되거든요.
오, 이러면 이겼다. 아, 좋아요. 지지. 고서가 네 개가 나왔는데 재쓰로 맛있게 플레이했네요.